오케이, thank you very much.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자신감. 어, 자신감으로 돌렸어요. 여러분들 자신감입니다.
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또 초기화가 되거든요, 이거는. 자신감. 자신감 하나로, 자신감 하나로. 잠깐만. 죄송합니다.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. 우리 거였네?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정말 죄송합니다, 선생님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다, 다, 다 떨어졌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, 이거. 아, 잠깐, 나 저 이 차로 갈게요. 아.